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게임은 아마 많은 분들이 제목만 보고 그냥 넘겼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막상 해보면 상당히 재밌는 녀석, 바로 횡스크롤과 로그라이크가 결합된 압솔룸입니다.
근데 이거 10월 9일에 출시했잖아. 지금 리뷰하면 이게 신작 맞아요?
너 때문이잖아. 그리고 1월이 신작 가뭄이니까 상관없어.
맞네요. <laughs> 1월이 가뭄이니. 그리고 아까 확인해보니 메타 점수가 87점으로 상당히 높아서 대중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요.
거기다 너는 플스로 했지만 난 스위치 1 버전으로 달렸잖아. 이게 스위치에서도 최적화가 괜찮아서 휴대 모드로 누워서 하니까 정말 좋더라고. 뭐 아무튼 서론이 너무 길어졌는데 지금부터 저희가 느낀 부분들을 하나씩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압솔룸에 대해 얘기를 해볼 텐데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바로 이 게임의 아트 스타일입니다.
저는 원래 2D 게임 하면 그 특유의 도트 그래픽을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이 게임은 스크린샷만 봐도 선이 너무 매끈해. 고해상도야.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플래시 게임 느낌이 났어요.
네가 뭘 말하는지는 알 것 같긴 해. 뭐 선이 너무 미려하니까. 근데 나는 고해상도는 괜찮았어. 대신 특정 캐릭터가 좀 그랬지. 그 개구리 마법사 있잖아? 너 그거 봤을 때 어땠어?
사실 마법사로 플레이해보지 않았어요. 뭔가 손이 가지 않던데?
나도 그랬어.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드워프로만 했는데 뭐 여기 있는 주인공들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판타지 게임 이미지랑 다르잖아.
우리 같은 아재들에게는 이런 판타지라고 하면 던전앤드래곤 캐릭터들이나 로도스 전기의 판과 디트리트 파티인데 그거랑 비교하기엔 많이 다르죠. 추가로 다크엘프 하면 바로 필로테스잖아요.
언제적 필로테스야. 너 너무 아재 같아.
아, 너무 아재 같은가? <laughs> 아무튼 형 말대로 게임을 하다 보면 익숙해지기도 하고 또 계속 전투를 하다 보니 불우였던 게 거의 사라졌어요. 저는 전투가 상당히 재밌었는데 형은 전투가 어땠어요?
처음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횡스크롤 액션이구나 했는데 단순히 연타만 하는 게 아니라 지상과 공중 기술을 시작해 각종 콤보까지 아주 찰지더라고. 거기다 콤보가 질릴 때쯤이면 스킬 활용도를 파악하게 되니까 하면 할수록 흥미로웠고.
저는 난이도가 은근 높아서 좋았어요. 처음 시작할 때 대충 해도 적들이 다 죽을 줄 알았는데 진행을 하면 할수록 그게 힘들더라고요. 거기다 상쇄, 회피, 튕겨내기 시스템 때문에 패드를 쥔 손이 힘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나는 그 전투 기본 시스템보다는 이게 로그라이크 게임답게 스킬들이 랜덤으로 튀어나오잖아. 거기서 별별 조합까지 탄생을 하니까 오랫동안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
일단 기본적으로 공격, 전용 스킬, 그 외에 유저가 선택하는 아르카나 스킬이 있고 진행 중에는 랜덤 스킬들을 얻잖아요. 형은 랜덤 스킬이 마음에 든다는 거죠?
그렇지. 기본 공격들은 매 회차마다 똑같잖아. 근데 랜덤 스킬들은 좀 달랐어. 거기다 기본적으로 랜덤 스킬들은 공격에 추가 효과가 붙는 식이어서 그걸 잘 활용하면 게임이 쉽게 풀리더라고.
여러 곳에 효과가 붙죠. 예를 들면 평타, 마무리 공격, 회피, 상쇄 등등해서 효과들도 화염과 같은 속성이 붙거나 해골 병사나 단검 같은 게 튀어나오는 별별 효과들이 있었죠.
난 거기서 압솔룸이 로그라이크 운빨 요소를 액션 게임에 잘 버무려줬다고 생각해.
저는 처음 엔딩을 볼 수 있게 만든 스킬이 단검 소환이었어요. 때마침 장비들도 투사체 관련된 것들이라 마판 보스도 살살 녹였죠.
그럴 때 정말 기분이 좋잖아. 물론 최근 트렌드에 맞게 순전히 운빨 요소만 있는 게 아니라 회차에서 얻은 경험치로 캐릭터 강화를 할 수 있으니까. 요즘 시대에 로그라이크 느낌을 너무 살리면 특정 유저들을 제외하면 다 나가 떨어질 거야. 아무래도 다 날렸을 때 오는 상실감이 게임을 접게 만들 수도 있을 테니까.
아마 이런 안정장치가 없었으면 전 이 게임 지웠을걸요? 근데 이런 요소가 새로운 건 아니죠. 이미 유명한 게임들은 다 이렇게 하니까.
뭐 하데스만 봐도 그렇긴 하지.
지금까지 압솔룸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 이제 짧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압솔룸 표지만 보면요, 이거 내 취향이 아닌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추억의 오락실 감성과 현대적인 로그라이크 요소를 아주 잘 섞은 게임입니다, 이건.
그렇죠. 액션을 좋아한다면 컨트롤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고 또 로그라이크를 좋아한다면 매 회차마다 새로운 기분으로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오락실에 추억이 있으신 분들, 내 컨트롤 실력을 시험해 보고 싶은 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재밌으면서도 부담 없는 분량을 찾고 계시는 분들께 이 압솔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